슬픔과 외로움과
절망에 빠진 이들이 있다면 힘내십시오.
오늘도 저는 버텼습니다. 쌩쌩한 백세를 위해 생활 속 틈새를 찾아 올바른 예방 실천으로 건강을 만드는 남준 박사의 예방TV입니다. 오늘은 고혈압의 1차적, 2차적 예방을 위해 고혈압에 대한 간략한 정리와 함께 생활 속에서 바꿀 수 있는 틈새를 중심으로 공유하고자 합니다. 아프기 전에 예방! 고혈압의 기준과 발생 원인은 무엇인가요? 다 알죠? 고혈압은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혈압이 높아진 상태로 수축기 혈압이 140, 확장기 혈압이 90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됩니다. 그리고 나트륨 과다 섭취가 가장 큰 원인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생활습관과 관련된 비만이나 음주, 흡연, 신체활동 부족, 스트레스 등도 주요한 원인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왜 위험하며 유병률은 어느 정도인가요? 고혈압은 심각한 수준에 올라갈 때까지 증상이 없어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또 치료를 하지 않고 오래 둘수록 심뇌혈관 질환의 노출 위험이 커지고 사망 위험을 높일 정도로 무섭습니다. 여기에다 유병률은 20년 동안 큰 변화 없이 남성은 3명 중 1명, 여성은 4명 중 1명이 고혈압에 노출될 정도로 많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자신이 고혈압인데 고혈압인지 몰라요. 또 고혈압 전 단계인 사람이 남성은 30대에서 확진자보다 2배 이상 높고 여성은 30, 40대에서 2배 가까이 될 정도입니다. 그래서 30대부터 관리의 중요성을 기억하라! 왜 올바른 생활습관 실천이 필요한가요? 다 아는데도 고혈압 환자가 줄어들질 않아요. 왜 그럴까요?
약만 먹으면 다 된다 생각하는 것은 아닐까요?
올바른 생활습관을 실천하지 못해서는 아닐까요? 오해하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약은 치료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약을 먹으면서도 나이가 들수록
고혈압의 합병증이나 확진율을 줄이기 위해
올바른 생활습관 실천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간단하고 쉬운 실천은 무엇인가요? 1. 차를 버리고 걸어다니라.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거리가 짧아도 한 정거장이 못 돼도 일단 걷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굳이 처음부터 운동으로 하루 30분 이상 보폭을 넓혀서 빨리 걸었다 천천히 걸었다 하지 않아도 좋으니 가까운 거리부터 자주 걸어라. 이렇게 신체 활동만 늘려도 혈압을 떨어뜨리는 1등 공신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주 쉽죠? 2. 국물 남기기. 짜게 먹는 습관이 지속된다면 도로 나무 아미타불. 그래서 싱겁게 먹는 습관이 필요한데 갑자기 지금 먹는 거에서 싱겁게 먹으라 하면 밥이 목으로 넘어가지 않는다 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따라서 먼저 국물부터 남기시기 바랍니다. 왜냐고요? 이 국물 속에 찐 나트륨이 범벅일 테니까요. 3. 오래 씹기. 정상 체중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아이고, 어려운 말 나왔습니다. 그런데요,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혈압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제로도 지방이 많아지면 나트륨을 조절하는 능력이 감퇴하지만 체중이 줄어들수록 혈압의 감소가 두드러집니다. 그런데 이게 어렵다고 해요. 그러니 먼저 한 번에 최소 20회 이상 점점 늘려가도록 오래 씹기부터 시작하자. 이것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얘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4. 절주 또는 금주하기. 얼마나 자주 또는 많이 마시는가에 따라 고혈압 비율도 높아집니다. 실제로 한국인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에서도 폭음을 하는 경우 남녀 모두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 고혈압 확진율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단 여기서 폭음은 맥주나 소주를 한 박스씩 마시는 이런 것이 아닙니다. 설명해 놓을 테니 참고 바랍니다. 반면에 절주나 금주는 혈압 감소를 돕는 좋은 수단이 됩니다. 5. 깊은 호흡 내쉬기. 세상 살면서 스트레스 없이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욱하거나 화를 내는 등 몸이 흥분하면 교감신경도 흥분돼요. 혈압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게다가 스트레스 푼다고 음주나 흡연을 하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심호흡 크게 하면서 릴렉스 릴렉스 필요합니다. 6. 깻잎이나 오이 또는 당근 매일 먹기. 많은 야채나 과일들이 혈압을 떨어뜨리는 데 적지 않은 도움이 됩니다. 바로 혈압의 원인이 되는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이죠. 다 알죠? 그런데 어떤 것이 좋은지 헷갈린다면 오이나 당근을 쪼개서 팩에다 놓고 식사가 다 끝난 후 3조각씩만 먹거나 또는 생깻잎 3장을 식사 후 먹어도 좋습니다. 그 어떤 후식보다 진국입니다. 단 콩팥 관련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금지 또는 전문의의 처방이 필요합니다. 고칼륨 혈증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